오빠. 오빠. 저. 저. 작취해요. 작취해요. 오, 잘한다. 오, 잘 잘하시네. 말은 잘다뜻좀 알려주세요. <laughs> 어... 아, 진짜 요 띵거 그안 해. 아, 아 잘했세요메력적이네아이 <laughs> <내려쪽이네. 웃음> 우리 또 만났어요. 우리 아가씨 아유, 니오이. 아유, 니오이. 이뻐요. 안녕하한요 <laughs> 이상한... 대학교 2학년이에요. <웃음> 대학교 2학년이면 <laughs> 말다 했죠, 뭐. <laughs> 우리 니웅이랑 또 만나서 오늘 베트남어도 배우고 한국어도 배워 보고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말 알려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좀 아시나 봐요. 제 이름은 니유예요 아, 제 이름은 니유예요 오, 한다. 우 와, 잘한다. 저는 대학생이에요. 저는 대학생이에요. 오. 우와. 어, <laughs> 한국어 공부한 적이 있어요. 많이 들어봐. 아 많이 들어봤어요. 아이 언어적인 그게 있나 보다. 재밌게 본 영화 뭐 있어요? 음... 누구 배우? 배우. 야, 아, 그 p h 김 김지원. 나그 태양의 후예 나온 여자. 아. 그렇지 m 아니 가더 이쁘다고 이쁘게 그래. 말그 <laughs> 근데 이 모델 을 많이 하시면은 다른 한국어 아는 거 있어요? 아 어, 저는 네? 좋아요 응. 한국입니다 한국을 좋아합니다 아, 뭐 이런 거. 한국 거다. 좋아해요? <laughs> 한국은 대충 말해도 다 알죠 그니까 아, 그렇죠. 한국을 좋아해요 한국 오빠도 자기를 좋아요. 좋아할 거예요 <laughs> 아빠 된 마음으로써 어, 상충된 마음으로서. 와. 그러면 베트남에서 데이트할 때 여자가 플로팅은 어떤 플로팅 있어요? 나 이거, 잠시만준비하 게, 아어안는 게, 아는 게, 아는 는 게, 아는 게, 아는 게, 아는 게, 아는 게, 아는 게, 아는 아 잠시만. <laughs> <준비 안 됐어>. <웃음> <웃음> 오빠, <laughs>

안트 메시 해도 안도요시 좋아해요, 로나, 로나 좋아해요. 아요시 로나 좋아요 안트 아, 메시안안 아, <laughs> 아, 아, 저는 오빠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저 <laughs> 아, 저 좋아해요. 눈물로 가자. 이런 걸 하나 봐. <laughs> 이런 게 있네. 아, 또 있어요? <laughs> 또있대 <laughs> 어, 팀엠번나 근데 아직 슬롯이 남아있어 뭐 연기했는데 <laughs> 내 심장은 바빠 근데 오빠 자리는 있어 공항 가야겠다 어디가 <laughs> <너>, 선발리네 <laughs> 네. 지금 여권 있으신가요? 여코 바보 아지랜 하고 아 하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요? 빨리 가세요 안녕 <laughs> 안녕 이런 게 있대요 젊은 음. 사람들끼리 이렇게 재밌게 하나 봐요 뭐 남자 기분 좋겠네 근데 니 형이 남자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여태까지 다 넘어가지 않았어요? 아, em c h n ó 아, 안 해봤습니다. 아, never. nghĩa là em biết mấy câu đó nhưng mà bình thường e 그래도 사귈 때는 남자가 좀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죠? 어, 야 ạ t h ư ờ n h ư thế. 적극적으로? <laughs> 말춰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한 플로팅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떤지 판단을 해주세요. 이거는 쓰레기다. 쓸만하다. 이런 쓰레기라면 쓰레기라고 알려주세요 뭐야? <목소리> 너무 많다. <목소리> 너 저번 주에한 거예요. 어공엠겟세 사이공 공더 예튼. 이거요. 이거 어공엠어공엠겟세 사이공. 무슨 <laughs> 예. 점짜리? 이몇 점짜리? 이거이 정도면 됐어 아, 썩었는데? 4점짜리입니다. 몇점 만점에요? 이 <laughs> 10점 만점. <laughs> 10점 만점에 4점짜리예요? 너와 같이 있으면 호치민의 교촌 체도 사랑스러워. 이건 4점짜리. 잘 <laughs> 예예. 그러면은 아, 커피는 저번에는 커피 싫어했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너는 베트남 커피 같아. 달콤하고 향기가 나. 음. 여기입니다. 엠터. 음. 이용 카페 베남. 바엉. 파통 에요. 어. 알아들었어. 몇점짜리에요5 0 0남0 5점0 아, 이거 우정이요 아, 어, 이거 괜찮네. 음, 커피가 조금보단 <laughs> 낫다. 호치민의 교통 체증은 쓰레기다. 괜찮아 <laughs> 오케이. 이거 다 자막으로 다 알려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에는 너는 하롱베이 같애. Bây 눈을 em 수가 없어. 엠, Em rất yêu... Em rất Em rất yêu vịt bà lông Quá đẹp không thể rời mắt Nghe nãy giờ hai câu, câu sai em cũng hiểu hiểu rồi hơn câu hồi nãy 5.5% 아, 점쩜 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너는 카롱베이 같아 응. 이는센수가 없어. <laughs> 마지막으로 또 있습니다. 너는 베트남 바다인가봐. 깊고 아름다워. 진짜로 이런 말을 쓰는 사람은 없겠죠. 지냈을 때웃길라고 하는 거죠. 큰 라. Bien. Bien? b b b

아, 개. <laughs> 아, 개 위험할 줄 알아요? <laughs> 거기는 <웃음> 얄라에는 바다가 없잖아요? 산. 아, 산이에요? 저번에 우리 얄라이 갔다 왔어요. 아. 네. 예, 예, 결혼식. 그래서 식당을 갔습니다. 검은집을 갔어요. 다 먹고, 휴지로 입 닦으려고 이렇게 봤어요. 연습장이 있었다. <laughs> có sai không? Tại bên Hàn không có ai không có đấy. Cắm nô lệ ở Ở chưa ở hè rồi Giấy ấy giấy mỏng ấy ờ giấy đấy. Còn ở bên Gia lai là họ cắt cắt từ cái giấy kia ra. Là ông mình. Hết hồn. Hàn Quốc. lai 우리 니의양은 호체민에 몇살때 온거예요 얼마나 됐어요? 저는 숲속에 2년뒀어요 아 2년됐어요? 원래 그 공항에서 집까지 몇분 걸립니까? 음... 보통 저는 플레이코 공항에 안가요 어디 공항에 가세요? 저는 풍곽 공항에 가요 다른 공항은 어디있어요? 2시간 정도? 한시간 땅촌 중에는 촌왜 부산에 가 집에 가려면 막 이러고 그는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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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랙코의미인들이 많나? 아니그저 얄라이가? 네로 <laughs> 아, 어, 맞아요. 아, 그렇네. 아 그러고 보니까는 그 신부도 키도 크고 이뻤네요 <laughs> 친구들 중에 취직한 친구 있어요? 루 엠티 까 còn trong cái list bạn 그 얄라이 같은 데는 고등학교를 나오면은 얼마 정도는 대학교 가고 어느 정도는 취직하고 이래요. 어. 벤엠 하. 랍엠 thì k h o ả 4 5는 계속 요학교대학가학교대학4 4 4% 5 4만원4 5 4분의 5만원? 아4% 5분의 4만원? 대학을 거의 가나봐요 거의 한국수준이네 마지막으로 한국, 수준이네. 마지막으로요, 한국 알려드릴게요 남자 싹 가능이다 오빠 오빠 저저취해요 자취해요 오 잘한다 오잘 따라 하시네 응, 잘한다 뜻좀 알려주세요 아진 잘해요? 자취거 맨날 안해아 자취하세요? 매력적이네 <laughs> 이렇게 할 겁니다 남자들이 맨날 안해 엄청 잘 따라 합니다 사람 좋은 것만 네아 한국말을 진짜 잘 따라 하는 거 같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남자 좀 가는 거예요 오빠 오빠 라면 라면 먹고 갈래? 보고 갈래 어, 나 먹고 갈래. 어, 어 아, 알아요? 요, 어, 어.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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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고 갈래? 많이끓여 줘. 이해요, 이 아, 아그요 <laughs> <laughs> <못 들어봤나 웃음> 이해요. 아, 아 그래. 이해요, 이요 아, 아 그래. 이해요, 이해요. 아, 아그이요 이해요. 아, 아 그래. 이해요, 이요 아, 아 그래. 이요이 아, 아 그래. 이해요, 이 아, 아 그래. 이해요, 이요이요이요요그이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